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이재명 후보가 분당우리교회 교인이라고 거짓말을 했다가 아주 망신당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그런데 이게요, 지금 뭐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조금 일이 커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무슨 일이냐면 이 거짓말로 인해서 이재명 후보는요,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을 당했다는 거예요. 한국교회 내에서 영향력 있는 어떤 대형교회와 이 이찬수 목사님 이름 팔아서 기독교인들 표 좀 얻어보려다가 아주 큰일이 난 거죠. 좀 더 말씀드리면 지난 12월 9일 가로세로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강용석 변호사와 김세의 기자는요, 이재명 후보의 이 허위 발언을 문제 삼아서 고발을 했습니다. 저야 뭐 선거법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아무래도 이 강용석 변호사는 법 전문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강용석 변호사에 따르면 이것이 선거법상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죠. 그동안 이재명 후보가 뭐 분당우리교회 집사라느니 심지어는 뭐 장로라느니 이런 소문이 돌면서 분당우리교회와 이찬수 목사님이 아주 큰 곤욕을 치렀었는데요. 뭐 다른 걸 떠나서 이재명 후보가 뭐 분당우리교회 교인도 아니면서 교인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공공연한 자리에서 분당우리교회 이름 팔고 다닌 것에 대해서는 분명한 사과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것 때문에 분당우리교회 성도들 또 목사님들 욕 많이 먹었거든요. 분명히 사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요, 사과를 할지는 의문이 들어요. 왜냐면요, 얼마 전에 이재명 후보는요, 서울대 강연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. 내가 박근혜 존경한다 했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. 그럼 이번에 문제된 이 발언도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내가 분당우리교회 교인이라 말했더니 진짜 교인인 줄 알더라 하면서 말이죠. 이 사람들은 충분히 그럴 사람들이에요. 왜냐하면 거짓말의 달인들이니까요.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일로 인해서 단순히 이런 이재명 후보만이 아니라 교회 팔아서 자기 욕심 채우려 하는 정치인들, 지금까지 기독교인들의 표를 얻으려고 쇼했던 정치인들이 반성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